운항중에 불편한 행동이나 고성방가를 삼가해 주시고 각자 안전에 주의하시고 바로 해안가를 따라가면서 각 명소마다 설명을 해드립니다. 좌측 해안가를 보시면 태극기가 휘날리고 국기봉이 보이죠. 그 뒤에 비석이 하나 보이시죠. 저것은 통일기념비가 되며 백령도에도 통일을 염원해 통일기념비가 됩니다. 저것은 못 가시면 유람선이 끝나 선착장에서 약 10분 정도 걸어가셔서 통일기념비도 보시고 해안정을 보시면 됩니다. 네, 다 같이 한번 우측을 보세요. 우측을 오늘은 약간 멀리 보입니다. 풍력당은 여기서 약 한 12km가 되며 배로 가면 약 이가 몸을 던졌다는 인당수가 됩니다. 동남아를 가면 중국이나 인도를 가면 강에서 물고기를 잡는 새가 됩니다. 좌측 해안가를 보시면 바위 밑에 절벽에 까만 새가 박쥐마냥 매달리는 걸 보시게 되겠습니다.
미안했습니다. 아유, 왜 그래. 야, 니네 우리 엄청
네, 지나가는 좌측 해안가를 보시면서 앞을 쭉 보시게 되면 바위들이 웅장한 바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. 저 바위들은 옛 장군들의 바위로 머리를 맞대고 해를 한다요. 머리 두자를 써서 여러분이 타신 곳을 두무진이라고 합니다. 형태가 부엉이 바위다 오열당의 바위도 됩니다.
오빠 때문에 화장실 못 가는 거 아니야? 여자들 다 오줌 싸는 거 아니야?
이거 보러 온 거야? 결정되는 거 아니야?
뭐? 이게 하이라이트잖아.
유람선?
이거 보러 오는 게?
이쪽에 더 이뻐 보이지? 이쪽에 더 이쁘다. 나도 똑같은데.